안녕하세요, 엔트리위스키입니다. 작년 5월 첫 영상을 업로드하고 1년 반이 지난 올해 11월 저희 채널이 드디어 구독자 2만 명을 달성했습니다. 사실 제가 봐도 미흡한 부분이 많은 영상들이지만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렇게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음 같아서는 구독자분들을 초대해서 같이 blind tasting을 해보고도 싶지만 제가 지방에 살고 있기도 하고 또 이 신비주의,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작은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채널명이 엔트리위스키인 만큼 위스키에 이제 막 입문하신 위린이 분들부터 어느 정도 맛을 구분할 수 있게 된 위스키 중수까지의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선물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30초 위스키라는 11월 30일에 초판 발행이 된 신간 도서입니다. 위스키의 역사나 종류는 물론 헷갈리는 여러가지 용어들까지 굉장히 간단하게 설명되어 있는데요. 위스키 생산이나 시음하는 법도 정말 쉽게 설명되어 있어서 이제 막 위스키에 입문하신 위린이 분들 뿐만 아니라 정작 저한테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 이 30초 위스키 도서를 출판사 편집부 부장님께서 무려 10권을 무상 제공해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30초 위스키 도서는 한 권씩 총 10분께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엔트리위스키 끝판왕이자 이제는 씨가 말라버린 이 맥캘란 12년 sherry cask입니다. 맛있다는 소문은 자자한데 도무지 구할 수가 없다 보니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물론 이 한 병을 그대로 한 분께 드린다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100ml씩 5병에 나눠 담아서 한 분당 한 병씩 총 5분께 나눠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 30초 위스키 도서 10분, 이 맥캘란 12년 sherry cask 5분, 이렇게 총 15분을 선정할 텐데요. 가장 중요한 응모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응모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의 댓글로 딱 세 가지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갖고 싶은 선물과 그 이유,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 엔트리위스키 채널에 바라는 점이나 하고 싶은 말, 마지막 세 번째는 연락받을 이메일 주소, 이렇게 세 가지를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댓글을 달아주셨다면 마지막으로 꼭 하셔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구독정보 공개인데요. 먼저 PC로 구독정보 공개를 하는 방법은 유튜브 우측 상단 프로필 사진을 클릭하신 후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왼쪽에 공개 범위 설정을 클릭하시면 내 구독정보 모두 비공개가 있을 텐데요. 보통은 활성화가 되어 있을 텐데 이걸 해제해 주시면 됩니다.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의 경우 마찬가지로 프로필 사진을 클릭하신 후 채널 보기 또는 내 채널로 들어가시면 오른쪽 중간쯤 연필 아이콘이 있는데요. 이걸 클릭해보면 공개 범위 설정 밑에 PC와 마찬가지로 내 구독 정보 모두 비공개가 있습니다. 똑같이 해제하셔서 비활성화 상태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이벤트 당첨자 선정은 영상이 업로드되는 시점부터 12월 8일 금요일까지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중에서 선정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영상을 보시는 저의 가족이나 친구분들은 선정 대상에서 제외할 테니 서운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선정되신 분들께는 메일로 연락드릴 테니까요. 적어도 제가 메일을 보낸 다음날까지는 회신 주실 수 있는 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엔트리위스키 구독자 2만명 이벤트 관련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엔트리위스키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